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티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분들과 함께 진행은 저 혼자 할 거지만 특별한 컨텐츠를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바로 갤럭시 A7의 출시를 기념하면서 관련된 다양한 기능들 그리고 핸드폰도 여러분들한테 직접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오늘 출시가 됐대요. 출시에 맞춰서 우리 또 삼성전자와 도티가 콜라보레이션하는 아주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우리 갓삼성과 네, 제가 제 입으로 하긴 좀 그렇지만 네, 아무튼 도티가 함께 즐거운 시간 꾸려볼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채널 고정해주시고, 자, 그러면 본 컨텐츠 진행에 앞서서 제가 오늘 준비한 퀴즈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바로 퀴즈 나갑니다. 자, 갤럭시 시리즈 최초로 갤럭시 A7에 탑재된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이것이 문제예요. 정답. 네, 퀴즈 참여 방법은요, 또 자막도 나오고 있을 텐데 제가 나오는 이 라이브 화면 아무거나 캡처하셔도 돼요. 네, 캡처를 하시라고 제가 포즈를 좀 취해드릴까요? 네, 뭐 이런 거, 네, 뭐 이런 거, <laughs> 네, 뭐 이런 거 등등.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생방송 화면을 이제 캡처하셔가지고 인스타그램에 그 사진과 함께 갤럭시 A7이라는 태그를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오늘의 정답을 함께 적으셔서 올리시면은 다양한 상품들 미리 좀 공개를 해드릴까요? 네. 1등 하신 분에게는 오늘 출시된, 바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바로 이 스마트폰 갤럭시 A7을 직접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분들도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이렇게 깔아놨어요. 네, 도도한 친구들 그리고 도티의 이 굿즈들, 요것도 저희가 예쁘게 포장을 해서 많은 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벤트 꼭꼭 참여해야겠죠? 네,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방송 끝까지 보시면 정답 아실 수 있어요. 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오늘의 메인 컨텐츠 갤럭시 A7의 출시를 기념하는 바로 갤럭시 A7 소개 컨텐츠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을 딱 꺼내면 보이는 게 뭔가요? 네, 디자인이죠. 과연 이번 신형의 갤럭시 A7은 어떤 디자인으로 나왔을까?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신형 갤럭시 A7이거든요. 오늘 출시된 따끈따끈한 모델이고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액정도 크고요. 네, 여러분들이 들고 다니실 때 굉장히 세련되다라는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laughs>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스마트폰을 처음에 구동을 하시면 뭐 패턴 비밀번호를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핀번호나 아니면은 패스워드를 직접 입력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요 갤럭시 A7은 요 측면에 지문인식 센서가 있어요. 전원 버튼하고 이제 통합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지문을 등록하시면은 뭐 귀찮은 과정 없이 그냥 핸드폰만 딱 이렇게 잡으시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잠금이 해제된다는 사실, 이렇게 열었다 잠갔다 하시는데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뒤쪽에 보시면 바로 이게 사실 오늘의 하이라이트이기도 해요. 자, 뭔가 이제 홈쇼핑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리뷰를 해드리기 위한 거니까, 자, 보시면은 여기 특징적인 부분 잘 잡히고 있나요? 네, 카메라가 3대가 있어요. 네, 요게 바로 트리플 카메라라고 하는데 카메라가 기본 내장되어 있는 게 3개나 있어서요. 여러분들이 다양한 모드로 이제 사진도 찍으실 수 있고 동영상도 찍으실 수 있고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자세한 카메라 앱에 있는 기능들은 제가 바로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잘 들으셨어요? 제가 채팅도 보고 있거든요. 아, 또 채팅에다가 네, 트리플 카메라 쓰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 꼭 잘 기억하세요. 네. 대박 사고 싶어요. 아, 오늘 출시된 건가요? 등등 채팅을 써주시고 계시는데 제가 채팅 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A7이 최신 폰인가요? 오늘 출시됐습니다, 여러분. 바로 오늘, today. 네. 그러면 과연 카메라가 3개 있는 게 뭐가 좋은지 또 살펴봐야겠죠? 네. 제가 바로 켜가지고 카메라의 다양한 기능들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마트폰을 선택하는 기준 중에 카메라가 적어도 한 70%는 차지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과연 이 트리플 카메라 기능은 어떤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죠. 네, 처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기능은 초광각 카메라예요. 네, 이름만 들어도 뭔가 감이 오시지 않나요? 초광각, 넓게 찍을 수 있다. 뭐 단순하게 표현하면 그런 기능인데요. 자, 지금 나오고 있나 모르겠네. 자, 제가 좀 자리를 이동해서 어떤 기능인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지금 카메라 화면 보이시나요? 여기 아마 미러링 돼서 여러분들한테 나가고 있을 텐데 또 이렇게 이쁘게 저희가 DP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넓게 상품이 너무 많아요. 네, 여기 도티 인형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내가 한눈에 잡고 싶다. 뭐 자연 배경, 하늘이라든지 아니면 뭐 높은 고층 빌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넓게 잡고 싶으실 때 막 카메라 들고 뒤로 가기 되게 번거롭잖아요. 그냥 단순히 이 트리플 카메라의 초광각 기능을 활용하시면은 버튼 하나만 누르시면 이렇게, 제가 이거 뒤로 간 거 아니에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게 이제 일반 모드, 이제 초광각 카메라 기능을 활성화를 시키면은 이렇게 버튼 터치 한 번만으로 이렇게 넓은 화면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어때요? 와우 대박, 겁나 귀염.
이 갤럭시 A7이 귀엽다는 건지 제가 귀엽다는 건지 캐릭터가 귀엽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네, 뭐가 됐건 네, 감사합니다. 우와, 신기해요. 손 많이 떠시네요. 네, 긴장해서 그런가? 네. <laughs> 네, 딱 잡으면 안 떨 수 있습니다. 네. 우와, 신기하다. 네, 전화번호 알려주세요. <laughs> 네, 전화번호 알려드릴 수가 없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기능으로는 라이브 포커스 기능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전문가스럽게 사진을 촬영하시고 싶으실 때 뭔가 그 구체적인 대상에만 포커싱을 하고 싶잖아요. 그게 이 트리플 카메라를 활용해서 자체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걸 써볼까? 자, 요거 이쁘지 않나요? 이 도티와 그 도도한 친구들의 아크릴 이제 캐릭터 상품인데 도티를 가져오도록 하죠. 네, 도티를 활용해서 지금 이거는 이제 라이브 포커스 기능 0인 0단계고요. 요 오른쪽에 있는 이 기능을 점점 숫자를 높여주시면 네, 뒤에 있는 배경이 아주 자연스럽게 날아가면서 네, 보이세요? 오! 딱 이 도티 아크릴 캐릭터만 초점이 딱 잡혔죠. 이렇게 해서 좀 더 예쁘고 전문가 느낌의 사진을 여러분들이 라이브 포커스 기능으로 아주 쉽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0단계로 맞춰놓고 쭉 올리면 올릴수록 네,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제 정도로 뒤에 있는 배경을 날릴 수가 있는 거죠. 허허. 자체적으로 있는 거예요. 뭐 어떤 제가 어플 깔고 이런 거 아니고요. 네, 신기신기하다. 되게 간편할 것 같아요. 등등. 인물 사진 찍을 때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막 SNS에 이제 뭐 셀카 같은 거 올리시거나 제가 이따가 셀카 모드로도 이렇게 배경 날리는 거 포커스 기능 보여드릴 텐데 정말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기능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쓸 것 같아요. 장면 최적화 기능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기본 카메라 앱에 여러분들이 바로 활용하실 수 있는 이제 기능인데, 여기는 화분, 이 화분을 찍으면 어떻게 될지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딱 이 화분을 딱 잡으면은, 오! 이 오른쪽에 나뭇잎 모양 보이세요? 이건 저도 안 해봤는데? 이게 바로 뜨네, 이렇게. 바로 나뭇잎 모양이 뜨면서 아, 이 사람이 지금 풀을 찍는구나, 자연을 찍는구나, 이런 것들을 카메라가 알아서 판단해요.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넘날 과학기술이 점차 발전하고 있는 거. 네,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제 대상들을 장면 최적화 기능을 통해서 좀 더 예쁘게 찍으실 수가 있어요. 이게 사람이나 뭐 이런 사물 이런 것도 다양하게 이제 기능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꼭꼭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대박 신기해요. 기능이 몇 개인가요? 뭐 이 이외에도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네, 이제 또 보여드릴 건데 셀카 기능 먼저 좀 보여드릴까요? 셀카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자, 여기서 화면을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싹 드래그하면은 바로 셀프 모드로 전환이 돼요. 여기 있는 카메라 버튼 누르지 않으셔도 이렇게 바로바로 앞뒤 카메라를 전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셀카. 어떻게 나오지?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또 이렇게 배경을 날릴 수 있는 기능도 있어요. 네. 이거 조명! 이 조명부터 보여드릴까? 저는 이게 더 신기하더라고요. 네, 이게 이제 셀카를 찍으실 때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는데 여기 반짝반짝 버튼을 누르시면은 조명! 이 조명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조명을 실제로 옆에 두지 않고도 이 카메라 앱의 기능을 통해서 마치 조명을 쐰 듯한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요거는 이제 전면 조명. 네, 조금 다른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이게 전면 조명 차이를 한번 느껴보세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왼쪽 조명. 이제 내 왼쪽에서 빛이 온다라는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거죠. 네, 실제로 조명을 깔아놓지 않아도. 자, 그리고 다음은 오른쪽 조명. 좀 달라진 거 느껴지세요? 네. 이 빛이 오는, 카메라 찍네? <laughs> 네. 아, 이게 카메라 찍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딱 하면 찍혀요. 버튼 안 눌러도. <laughs> 이렇게 카메라도 찍어주고 사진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게 이제 왼쪽 오른쪽 둘 다 조명을 쬐는 거죠. 네. 저는 네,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빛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 피부도 좋아 보이고. 이런 식으로 조명을 여러분들이 마음껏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오른쪽, 왼쪽, 전면, 뭐 양쪽 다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라이브 포커스 기능 보여드렸잖아요. 요것도 셀카 모드에서, 셀피 모드에서도 할 수 있거든요. 자, 여기 셀피 포커스 모드를 선택하시면은 뒤쪽에 있는 배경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날아가면서 저한테 딱 집중이 되죠. 네. 요런 기능들도 전면 카메라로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훨씬 더 다양하고 풍부한 이제 연출을 하실 수가 있겠죠. <laughs> 네. 네. 어떤가요? 셀카 좀 잘 나왔나요? 네. 이 갤럭시 A7이 영 프리미엄 폰이라고 해서 젊은 층들한테 정말 인기가 많대요. 뭐 저도 쓰고 있어요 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요 A7 신모델은 오늘 출시됐습니다. 뭔가 진짜 오늘 컨셉이 약간 홈쇼핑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이거 뭐 판다고 저한테 떨어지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런 건 아니고요. 삼성전자와 같이 이 갤럭시 A7 출시를 기념하면서 콜라보레이션으로 기능들 좀 소개시켜드리고 뭐 여러분들이 뭐 이걸 본다고 무조건 사셔야 되는 건 아니니까 제가 좀 진실되게 다양한 기능들을 보여드리기 위한 컨텐츠니까요. 네, 혹여나도 오해하지 마시고. 근데 카메라 기능 하나만 더 해볼게요. 네, 제가 안 했던 게 있는데 요거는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이 보시면은 AR 이모지 모드가 있어요. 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laughs> 네, 이거 잠뜰TV에 컨텐츠로 올라온 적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삼성 갤럭시에는 도도한 친구들의 이 AR 이모지 이 스티커가 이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어요. 물론 뭐 유료기는 한데, 네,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이제 코아죠. 네, 아, 이렇게 보이시나요? 아, 다른 애들도 해볼게요. 도티도 해봐야겠다. 자, 이거 도티 입을 벌리세요. 아, 하면은 도라스 <laughs> 도라스라는 멘트가 이렇게 뜹니다. 도티도 있고요. 수현이, 역시 수현이는 가로로 한번 해볼까요? 자, 네, 수현이는 냠냠쩝쩝 먹는 거 있고, 각별이, 자, 눈을 깜빡이래. 오, 눈을 깜빡이니까 옆에 막 그런 게 뜨네. 매트릭스 같은 거. 오, 신기하다. 우리 각별이 컨셉이 약간 개발자, 똑똑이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런 이모지들도 있고요. 잠뜰이, <laughs> 잠뜰이는 <laughs> 코에서 거품이 나오는데요. 네. 역시 잠을 많이 자는 잠뜰이라 컨셉이 이런 것 같아요. 네, 잠뜰이 스티커도 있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초초우. 네, 초초우 눈이 안 보여요. 눈에 자신 없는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은. <laughs> 네. 여기 옆에 뱁새도 있다. 여기 보이세요? 여기 뱁새? 뱁새도 있고, 우리 쵸우 또 노래를 잘 부르기 때문에 이런 음표들도 떠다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AR 이모지 삼성 갤럭시를 쓰시면은 이렇게 도도한 친구들 만나실 수 있다는 거. 네, 깨알 홍보 한 번 더 해보고요. <laughs> 네. 네. 이거 신기하네 진짜. 와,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귀엽죠? 초초 귀여운 것 같아요. 그쵸? 저 개인적으로 이 AR 이모지 초록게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제가 그러면은 이 카메라 기능만 보여드리면 좀 섭섭하니까, 특히나 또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 프리미엄 폰, 젊은 세대들이 많이 쓰는 폰이다 보니까 많은 시간 여러분들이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데에도 활용을 하세요. 그래서 자, 배틀그라운드를 준비를 해놨어요. 네. 자, 이제 로딩이 되면서 업데이트 확인하고, 자, 배틀그라운드. 뭐 제가 키워놓은 계정은 아니라 뭐 캐릭터가 별거 없어요. 네, 그래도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화면도 널찍널찍해서 보기에 불편함은 딱히 없고요. 네. 자, 일단 캐릭터 돌아가는 거. 별 문제 없죠? 프레임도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트레이닝 모드 들어가서 이렇게 화면 전환되는 거나 캐릭터 움직이는 모습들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트레이닝 룸에 들어갔고요. 앞으로 달리고, 자, 반응 속도도 한번 보세요. 오른쪽, 왼쪽, 아래, 앞으로 가는 거, 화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 화면도 이렇게 하늘도 보고, 오, 해가 떠 있고 뭐 달인가? 네, 이렇게 여기 앞에서 앉아 있는 분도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딱 아이템도 먹어주고 이런 것들. 괜찮죠?
이게 제 생각에는 굉장히 하이브리드 폰이에요. 카메라도 카메라인데 이 배틀그라운드가 은근히 사양을 많이 탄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도 이렇게 구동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여러분들 게임 플레이하실 때도 쾌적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거기다가 저는 이 게임할 때 제일 좀 불편한 부분이 배터리가 빨리 닳으면, 배터리 좀 그런가? 배터리? 네, 배터리가 좀 빨리 닳면은 중간중간 막 경보음 들리고 막 메시지 뜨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갤럭시 A7은 3300 밀리암페어의 배터리 용량을 <laughs> 자랑하고 있어서요. 여러분들이 뭐 게임 하시면서 뭐 배터리 걱정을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뭐 카메라는 더 이상 뭐 말씀드릴 것도 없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뭐 학교에서 잠시 쉬는 시간이나 아니면 지하철 타고 이동 중이시거나 게임을 즐기실 때도 문제가 없다라는 거, 네, 제가 실시간으로 증명을 해보였습니다. 네, 이거 광고인가요? 네, 광고죠. 네, 광고인데 여러분들한테 어쨌든 오늘 출시된 따끈따끈한 이 신상 스마트폰을 소개해드리면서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직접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또 의미도 있으니까. 네, 색은 무슨 무슨 색이 있나요? 갤럭시 A7 색상이 블루, 블랙, 그리고 골드 이렇게 세 종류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취향껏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의 이 방송을 성심성의껏 또 집중해서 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맞출 수 있는 퀴즈 이벤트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갤럭시 A7 이 신상 스마트폰 카메라의 기능, 다양한 기능들, 뭐 초광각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뭐 셀피 모드에서 포커싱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여드렸는데요. 그러면 문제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갤럭시 시리즈 최초로 갤럭시 A7에 탑재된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따끈따끈한 신상 갤럭시 A7 여러분들한테 다 소개해 드렸고요. 네, 정말 젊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스펙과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어요. 꼭 한번 뭐 주변에서 뭐 이제 오늘 출시됐으니까 사용하시는 분들 발견하시면은 직접 만져도 보시고 뭐 경험도 해보시면은 진짜 괜찮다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셀카 있죠? 셀카 모드 광각으로 한번 찍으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전면 카메라의 셀피 포커스 모드거든요. 뒤쪽에 있는 배경이 자연스럽게 날아가고 있는 거 보이세요? 네, 이렇게 해서 포커스를 맞출 수가 있는 거죠. 자, 한번 찍어볼게요. 이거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딱. 아, 네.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하시면 제가 생방송 같은 거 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팝업으로 메시지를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네, 막 들락날락 안 거리셔도 되니까 알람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라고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갤럭시A7 출시 기념 오늘 출시했습니다. 네, 근데 또 이렇게 도티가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네요. 네, 진행을 해봤고요. 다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 즐겁고 행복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벤트 꼭 참여해주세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